가! 가라 말이야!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laughs> 그래, 갈려면 가. 누가 너 없으면 못 놀 줄 아냐? <laughs> 뜨거운 햇살 아래 신록이 무르익어가는 유월의 끝자락. 오늘은 역사의 흔적이 곳곳에 스며든 고장 경남 합천으로 여행을 떠나왔다.
오, 여기 볼 거 되게 많다. 야, 그래, 우리 여기부터 가볼까? 좋았어. 아, 신난다. <laughs> 놀이동산 온 것 같네.
어린 시절 동심으로 돌아간 듯 커다란 놀이공원 같아 보이는 이곳은 팔만대장경의 역사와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만들어진 대장경 테마파크입니다. 대장경 천년관에서 먼저 만나본 전시실은 디지털 아트 이이남 작가의 손길이 닿은 곳으로 새천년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하는 공간입니다. 천 개의 불상 모양의 오엘이디 화면으로 출생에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모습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와, 어머머머. 어, 시작부터 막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아니, 지금 대장경 테마파크에 왔는데 이 팔만대장경의 역사와 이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서 아주 다양하게 테마별로 전시가 돼 있다고 하는데 이 작품부터 지금 눈이 지금 번쩍 뜨이게 하는데 막 기대감이 막 생기는데 하나하나 다 둘러보고 또 체험거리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칠 년 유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팔만대장경은 우리나라 역사 중 가장 위대한 보물로 보존되고 있다. 이 보물을 좀 더 살펴보기 위해 찾은 이곳은 백 미터에 이를 정도의 높은 높이와 회오리 감자를 연상시키는 대장경의 모습이 펼쳐져 있다. 실제 대장경 경판을 옮겨놓은 듯해 마음이 절로 경건해진다.
아, 굉장하다. 아, 오, 입구부터 임팩트가 있어. 자, 어, 막 궁금해져, 궁금해져.
전시실은 테마별로 다양하게 구성돼 있는데요. 팔만대장경의 조판전 과정과 조판 과정에서 남긴 기록물, 강화도에서 해인사까지 옮겨온 행렬 과정 등 팔만대장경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와, 야, 진짜 와, 놀라워요. 놀라운 것을 알고야 말았어요. 이게 그 자연의 숯과 또 소금으로 이 습도를 조정하면서 이 팔만대장경 판을 이렇게 잘 변형되지 않게끔 보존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 우리 선조들 진짜 어, 너무 놀라워. 이 팔만대장경을 이렇게 쓰면서 이 국가를 지킨 것만으로도 진짜 대단한데, 와, 이걸 또 이렇게 보존하는 방법까지 자연스럽게 깨달았다니 놀랍네. 오, 여기 되게 배울 게 많아.
역사 수업을 들을 때면 그렇게 어렵던 내용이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된 글을 읽고 생생하게 표현된 조형물을 보니까 이해가 쏙쏙 잘 된다. 아, 이렇게 이동된 거구나. 여기는 살아있는 역사책과도 같은 것 같다.
아, 팔만대장경 옮기기 너무 힘들다. 아.
옛 역사를 좀 더 생생하고 리얼하게 즐길 수 있는 빛소리관을 찾아봤는데요. 복합 입체 영상관으로 파이브 디 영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천년의 마음이라는 주제로 제작된 애니메이션을 봤는데요. 선조들의 하나된 마음과 염원을 담아내 또 다른 세상으로 빠져드는 기분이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제대로 포디네, 포디. 어, 어, 너무 실감나. 어. 와, 이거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아, 내가 바로 애들이니까. 난 아이의 순수한 그런 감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너무, 너무 공감할 수 있어. 너무 재밌는데?
또 다른 전시실에는 은은한 향기가 풍기듯 노랫소리가 들려오고 스크린 화면에는 당시의 모습을 재현한 영상이 흘러나온다. 신비로움을 넘어 경이롭기까지 하다. 오, 분위기가 완전 빠져드는데?
가을이 왔구나. 아직도 멀었네. 아,
알록달록한 조명 아래서 남기는 사진은 물론 스크린 화면으로 소소한 게임도 즐기고 여러 체험존까지 알차게 즐겼답니다.
아, 어, 어, 여기가 현실 세계야? 어, 헷갈려. 아, 진짜 최첨단 탁 시설을 갖추고 그 팔만 대장경에 대해서 어, 막 제대로 느끼면서 뭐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이 아주 재밌게 최첨단 시설로 막 설명을 해주니까는 아, 하나하나 다 느끼고 배우고 막 그랬던 시간인데, 아, 진짜 우리 그 팔만 대장경에 담겨있는 정신을 또 제대로 배우면서 아주 재밌게 놀다 갑니다.
합천의 역사가 담긴 멋을 즐기고 다음으로는 합천의 팔미 중 하나라는 맛을 즐기러 합천으로 찾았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곳에서 또 음식 맛은 얼마나 더 좋을까.
합천의 팔미로 손꼽히는 오늘의 주인공은 식당 앞에서부터 신선함을 뽐내고 있는 메기다. 크, 너로구나. 메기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요리 바로 메기찜을 주문했는데 오, 매콤한 양념장 옷 입은 것 좀 봐. 어, 이거거든 이거.
크, 진짜 메기찜 처음 먹어봅니다. 사실 민물고기이고 찜이라 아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약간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일단 아, 냄새가 아주 달달하고 칼칼한 게 아, 좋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기찜 한 상.
메기는 장어처럼 스태미나 음식으로 유명하다지? 몸보신에 그렇게 좋다고 하니까 더 열심히 먹어보기로 한다. 민물 생선인 메기는 특유의 냄새, 흙냄새가 전혀 없는 게 한 입, 두 입 자꾸만 입으로 들어가는 맛이다. 까다로운 내 입맛을 사로잡았단 말이지. 어머, 이 탱글탱글한 살코기 좀 봐.
야, 생각보다 메기 살이 진짜 많네.
메기의 사장님의 비법 양념장이 잘 배어들어 매콤한 그 맛이 그대로 녹아들어 있다. 비밀이라고 양념장에 대해선 알려주시진 않았지만 사장님만의 손맛이 한몫하는 그런 맛이다. 분명 다른 반찬도 같이 나왔지만 어, 이 메기찜만 집중하게 되는 마성의 맛이다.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 신기해요. 이렇게 많이 끓여가지고 일단 메기가 좀 이렇게 살이 흐물흐물하지 않을까 했는데 쫀득쫀득하고 양념이 아주 칼칼하면서도 매콤하면서도 아주 깔끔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메기에 약간 냄새가 날 수 있는 거 잡내를 확 잡은 것 같고 아주 맛있게 잘 배어있는 감자랑 이 시래기를 톡톡 올려서 메기 살이랑 같이 이렇게 딱 삼합해서 먹으면은 아, 완전 밥도둑.
부드러운 살코기와 아삭한 시래기를 함께 먹으면 맛과 식감의 조화가 아주 좋다. 잘못 먹었는지 체한 것 같았는데 메기찜을 먹어주니 막혀있던 속이 쑥쑥 뚫리는 것 같다. 어, 역시 음식으로 내려줘야 돼. <laughs> 맛있는 건 어쩜 이렇게 예뻐 보이냐. 바로 내 입속으로 넣어준다. 음, 이건 우리 엄마가 해주는 맛보다 더 맛있네. 엄마 미안. 앞으로 내 밥도둑은 간장게장 아니고 어, 메기찜이다. 메기찜.
합천의 멋과 맛을 즐긴 후 이번엔 반전 매력이 있는 곳으로 가봤습니다.
야, 완전 사방이 그냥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하, 이런 데서 커피 한 잔 마시면 어, 생각보다 커피숍 왜 이렇게 커?
반전 매력이 있는 이곳은 그냥 카페가 아닌 바이크 체험 문화 공간인 특별한 카페였는데요. 남부 지역의 라이더들을 위한 곳으로 높은 접근성과 라이딩 환경을 갖춘 곳이었습니다.
우와, 우와, 멋있어. 우와, 타보고 싶어. 뭐야, 이거 게임에서 나왔던 그런 거 아니야? 캐릭터 같은 거? 와, 남자도 로망이야. 죽겠다, 죽겠어. 로망이 여기 다 있네. 와, 근데 나도 타보고 싶다. 우와.
모터사이클과 관련 제품, 사진 등 다양한 볼거리도 전시돼 있었습니다.
야, 여기 진짜 느낌 있다. 야, 와서 이 국내 몇 안 되는 또 멋진 이 바이크 막 딱 보니까는 한번 확 타보고 싶기도 하고 앞에 또 풍경이 너무 좋거든. 그래가지고 딱 부릉부릉 해갖고 여기 와갖고 커피 한 잔 딱 마시면은 이거 보시면 남성분들 지금 바로 출발하실 것 같은데 뭐 오셔도 뭐 실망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아.
분위기에 취해있던 중 반가운 소리 진동배! 주문한 커피와 디저트가 나왔다. 여름이라 시원한 커피와 빙수를 시키고 크루아상까지 시켰다. 더위를 식혀줄 시원함과 은은한 커피향에 취하고 고소하게 잘 구워진 크루아상은 스테이크를 잘라 먹듯 우아하게 맛본다. 크, 역시 여름하면 빙수지. 빙수가 빠지면 서운하거든.
그동안의 합천은 뭔가 좀 정적인 느낌이었다면 오늘의 합천은 뭔가 역사도 하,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의 그런 모습을 만나봤고 또 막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거리들 또 맛도 살아 움직이는 그런 매력을 느꼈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역동적인 합천의 여름 한번 만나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전 이거 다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우와, 우와, 여기 아래도 뭐 견과류도 나네.